아, 바다! 치즈! 그런 거라서 만, 만. 맛있겠다, 그치?
안녕, 어때요?
뒤로 앉으시고요. 안전벨트 하세요.
네, 거기네요.
Let's go! 껴볼까? 이거 낄까?
응.
파란색.
어, 엄마한테 노란색 잘 어울려. 어, 문종이도 노란색 좋아하는데.
일 번, 이 번.
응. 와.
어떤 게 더 멋있죠? 문종이가 골라주세요.
이거, 이 번.
이가? 그래, 그럼 우리 둘이 똑같이 까만색을 낄까?
응.
음.
그럼 커플이네.
맞아. 우리들은 오늘 커플이야. 자, 오늘 마리오님들한테 우리 어디 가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 문종씨.
어, 바다 가고 또 뭐 어디 갔었지? 나무.
숲속.
아, 숲속도 가고.
맞아. 오늘은 문종이와 엄마의 단둘이 데이트예요.
야!
그리고 요즘에 문종이가 좀 많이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서 엄마가 같이 놀아주는 거야.
아, 엄마 최고.
열고 갈까? 예. 문종아, 뿌이.
이렇게 하면 안.
뿌이. 놀러가요. <laughs> 여기 말고 물로 있는 데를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물어봐야겠다. 저기 혹시 이 동네 사세요? 아, 그래요? 문종아!
엄마, 근데 여기 짱뚱어 있을지를 몰라.
아, 짱뚱어? 한번 내려가서 볼까?
응.
갯벌에 뭐 있는지?
오! 뛰는 거 있어.
아, 내려가봐.
뛰는 응.
어, 내려가봐, 내려가봐. 갯벌이야, 여기는 뻘, 뻘.
어떡해?
어, 뭐 있어! 야, 야, 대박이야!
거북이.
어머, 어머, 야, 뭐 있네.
거북이도.
어머, 어머.
거북이인가?
어? 어, 깜짝이야. 아, 어떡해. 엄마 신발. 야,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oh my god. 아, 엄마 하얀 운동화인데, 아, 어떡해. 문종아, 뭐 있지?
짱뚱하다.
어?
짱뚱어 있어.
짱뚱어 있어?
그, 뛰는 거 있잖아.
어머, 어머, 진짜네?
그치, 우지만이야.
어, 진짜 짱뚱어야. 짱뚱어 새끼인가 봐.
응.
야, 되게 신기하다. 맞아, 꽃게도 있어, 지금. 재밌어? 재밌지?
응, 응,
지금 저희가 시흥에 왔어요.
응.
시흥에 왜 왔냐면은, 시흥은 제가 태어난 동네예요.
그래서 우리 문종이랑 바다도 보고 또 재밌는 곳을 가고 싶은데 어디를 갈까 하다가 시흥을 선택했어요. 바다에 왔어요.
맞아요.
<laughs> 어, 저 두 마리 만난다, 만난다.
응, 맞아요.
저 신기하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짱!
뭐 마스크 코까지 올려.
어, 알았어. <laughs> 하나, 둘, 셋. 예쁘게 찍어줘.
응? 응.
문종이랑 같이 찍을까?
응. 얼굴에 있는 어머, 대단해!
응. 문종아, 우리 점심 뭐 먹지?
그래?
너 배 안 고파? 배고파?
난 생선 먹고 싶어.
생선 먹고 싶어?
난 꽃게 먹고 싶어.
꽃게? 그럼 또 꽃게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나? 어, 저기 꽃게 하긴 한다. 우리 꽃게 그럼 한번 가볼까, 저기?
응.
저기 가볼까?
응.
꽃게 먹으러?
응.
그래, 한번 우리 꽃게 먹으러 가보자. 저기 가보자. 엄마도 꽃게 나와서 먹어본 적 없는데.
나 원래 문종이 때문에 이제 먹어보게 됐어?
어, 문종이 때문에 먹어보게 됐다니까, 엄마가. 가서 먹어보자. 우리가 안 먹어본 거긴 한데.
응? 제가 저쪽으로 있어.
어, 월곶포구라고 여기서 사. 문종아. 뭔가 봐. 너 저기 들어가봐, 월곶포구.
여기?
어, 딱 액자처럼. 멋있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슈즈. 그래도.
이거 사진 전시 한번 보고 가세요.
어, 사진 전시? 어, 뭐야, 이런 게 있네?
그 월곶동 역사에 대해서 저기서부터 저기
아, 진짜 옛날 사진이다, 그치?
응.
옛날에는 이렇게 다 머리가 똑같이 잘랐어, 문종아.
응.
교복도 다 똑같이 입고. 신기하지? <laughs> 빨리 와. <laughs> 예! 봤어?
응.
여기가 수산시장인가 봐. 꽃게 물어볼까? 사장님, 꽃게 어떻게? 근데 이거 지금 하, 사가지고 올라가서 먹을 수 있어요? 아, 아 그래요? 보통 일 킬로그램 하면은 얼마나 되죠?
두 마리 정도 사이에요.
통통한 걸로 주세요.
커요, 꽃게가.
<gasps> 우와.
진짜 크다.
멍게보다 산낙지가 낫지 않겠어요?
아, 낙지요? 아, 네네네. 낙지 어떻게 해요?
두 마리 만 원.
아, 그럼 두 마리 주세요. 낙지. 어, 낙지 먹을 거지? <laughs>
인형은 낙지도 좋아하고 꽃게도 좋아.
네, 가자.
바다, 바다, 바다.
조심해. 여기 아래에서 생선 사가지고 위에서 먹을 수 있대요. 진짜 좋죠?
네.
어? 아저씨 어디로 가셨지? 아, 여기가, 여기 있다.
빨리! 빨리 앉아. 야, 우리 바다 보면서 먹자. 여기 앉아, 문종아. 여기 앉아. 저희 지금 밑에서 꽃게 두 마리랑 낙지 두 마리를 수산시장이거든요, 아래가. 거기 사가지고 위에서 먹을 수 있대요. 근데 저희 앞에 지금 완전 바다가 보여요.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거죠. 어때, 주석 좋아요? 네, 애기가 꽃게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 꽃게 맛있어 요즘에. 원래 가을 꽃게가 숙회가 나오는데 맛이 없는데 지금은 딱 요 끝날 무렵이 봄 꽃게 같이 맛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낙지가 나왔어.
어, 징그러.
지렁이 같아? 너 근데 이거 좋아하잖아.
응.
어, 맛있겠는데?
아, 징그러.
아, 엄마야. 소맥 땡긴다, 야. 아, 그래. 사장님, 공깃밥. 네. 오, 낙지. 봐봐. 음.
맛있죠?
음, 맛있어. 꼬들꼬들하고 맛있는데?
나 그거 먹어볼래.
음, 이거 죽었다.
하나.
음.
아,
괜찮아? 괜찮지? 음. 음, 맛있구만. 아주 양념 씹어주겠다.
꾹꾹 씹다 보니까 안 움직여.
응, 맞아.
녀석이, 녀석이, 녀석이.
이 녀석 죽어라, 죽어라. 하늘.
낙지.
낙지 좀.
응.
옳지. <laughs> 진짜 이렇게 둘이 데이트를 나오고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우리 강아지가 너무 기특하다. 이쁘다.
꽃게 언제 나와? 엄마 저것만 근데 죽여줘.
어, 죽어라. 아, 어떡해. 아. <laughs> 맛있겠다, 그치? 와, 꽃게 엄청 싱싱해.
야, 야. 별로도 그렇지.
이거 먹어봐, 알. 이거 되게 맛있는 거야. 아니, 먹어봐. 아니, 이거 봐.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마- 먹어봐, 얼른. 어때? 맛있지?
음.
엄마는 다 너한테 맛있는 것만 줘. 네, 감사합니다. 일로 와.
이게 여, 엉망진창이다.
아, 알이 꽉 찼어요. 우와, 국물.
나 국물 먹고 싶어.
어, 국물이 진짜 맛있는 거야. 이거를 민종아 이렇게 밥에 비벼.
어. 되게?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힌다는 게 뭐예요?
진짜 맛있다는 거지.
여기다 밥 비벼가지고 먹으면
음. 야, 엄청 고소해.
먹을 건데
음, 음. 맛있지?
짱짱.
이렇게 해가지고 안 깨물어. 안. 살이 안에 있잖아. 오, 그치, 그거.
세상에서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왕살, 왕살. 어? 우리 문종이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꽃게도 먹고 고마워.
엄마도 꽃게, 민주가 꽃게 먹으라고 할게. 꽃게 먹자고 해서 고마워.
어. 어, 게가 진짜 맛있네요.
음, 꽃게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을 때 오신 거라고요. 이게 항상 이 맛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요때 이게 제일 맛있고 쌀 때, 그렇지.
어, 너무 고소하고 제일 맛있고 쌀 때 왔네. 음, 그런.
진짜 똑똑하고 잘생겼다.
<laughs> 자, 장아찌
<laughs>
고소하고.
딱 올려가지고. 옳지, 아우.
이건 죽어서도 잊지 못할 것 같아. 이거 완전 천국의 맛이에요.
천국의 맛이야. 맛있어, 문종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먹방 같아.
먹방 같대.
얘네들 여덟 살인가 봐.
바다를 무대로 한번 춤춰봐. Fire! Wow wow wow. <laughs> Wow, 멋있는데? 이 뻘이 지금 더 보기 귀한 거래요. 원래 이런 자연 갯벌을 보는 게 더 귀하고 어, 힘든 일이래.
어려워.
문종이 갯벌을 봤다!
운동이 저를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그치? 배불러.
응.
이제 우리 공원에 놀러 가자.
저 꽃게는 그래. 위에 봐봐.
구름이? 응. 퉁실퉁실해. <laughs>
응. 솜사탕 같아.
어, 그래. 너무 아름답다. 어머나. 우리도 갈대에서 사진 찍자, 문종아. 어떻게 또 사진 찍어주시는 저 아름다운 여기는 옥구공원이라는 곳이에요. 옥구공원. 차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아, 여기 앉아. 진짜 가까운 공원에 왔는데 와, 진짜 여기 너무 좋다. 그치, 문종아?
응.
저 앞에 산 있는 거 보이지?
응.
저 젤리 먹을까?
응? 이거
문종아 혼자 나오니까 좋아? 어때?
운동 동생들은 같이 나오는 게 더 좋은데. 응.
아유, 착해.
동생, 동생들이 기뻐하는 거 보고도 들려온 좋아.
음, 그렇고.
뿌뿌뿌뿌뿌뿌뿌뿌
갈 때도 너무 이쁘다. 문종아, 엄마 사진 찍어주라.
안녕.
아니, 눌러야지. 빨리.
<laughs>
잠바 벗고 놀래? 안녕. 저게 뭔지 알아, 문종아?
어, 소녀상.
헉, 어떻게 알았어, 너? 너 진짜 똑똑하다.
블록도서 꽁이에서 봤어.
진짜?
응.
저 소녀상 봐봐. 무슨 생각이 들어?
음, 소녀.
소녀 같아?
응.
너무 예쁘지?
응. 근데 나는, 나는 밤에는 저기 움직일 것 같아서 좀 무서워.
어. 아, 무서워?
응.
아니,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저 소녀상을 잘 기억해.
응.
음.
소녀상은 소중한 거야?
어, 소중한 거야. 너무너무 소중한 거야.
깨뜨리면 안 돼?
어?
깨뜨리면 안 돼?
그럼 안 되지. 산책 중이에요. 왜 형아들 궁금해? 빨리 와. 이리 와. 형아들 궁금해? 근데 앞으로 너도 저렇게 될 거야. 문종아, 우리 저기 가볼까? 와, 저 바다를 만나보자. 어, 문종아, 이거 봐. 배야, 배. 빨리 와. 엄마 먼저 간다. <laughs> 아, 바다. 우와. 바다가 일로 오고 있어. 가만히 있어.
응.
우와! 여러분, 여행의 묘미는 또 휴게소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요거트랑
휴게소를 문종이가 마지막에. 그래서 휴게소랑 호두 과자 그리고 요거트를 사러 휴게소로 왔습니다.
네. 여기가 되게 드라이브 코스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원래는 그 거북섬로라고 그쪽 가려고 하다가 대부도까지 이, 들어와 버렸는데 여기 너무너무 좋은 전망에 휴게소가 있어가지고 뭘 또 보시려고. 놀러 왔으니까 그럼 엄마가 하나 사줄게.
응.
하나 골라봐.
범인 빨간색. 나도 빨간색 어차피 좋아해.
그래.
범인도 빨간색 좋아해.
찍자. 어때? 이거 찍.
꼴꼴꼴. 뭐하는 짓입니까?
어, 잘 나왔는데.
저게 대부도인가? 여러분, 여기는 휴게소에서 볼 수 있는 그 전망도 좋고 바다도 볼 수 있는 휴게소예요. 바로 시흥을 건너오면은 볼 수 있는 곳. <laughs> 문종아, 빨리 와. 다음에 또 같이 오자. 어, 비행기. 비행기도 있고 갈매기도 있고.
문종이 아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안녕해. 안녕.
그치? 앞으로서 다시 놀지.
아, 여러분 정말 문종이랑 이렇게 즐거운 데이트를 할 줄 몰랐는데 제가 너무너무 즐겁고 힐링이 됐어요. 문종이 오늘 힐링 됐나요? <laughs> 다음에 엄마랑 또 놀러가?
너무 추워.
추워? 이제 우리 원래는 하나 거기 숲속 가려고 했는데 문종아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놀다 보니까 좀 늦어서 거기는 못 갈 것 같아.
너무 추워. 힘 그럼 내일 가야 되나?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하자. 다음에 올 때는 거기 꼭 동생들도 같이 데리고 오는 걸로 할까?
응. 응. 그러면 그건 문종 일곱 살 됐대.
응. 그래, 일곱 살 될 때 엄마가 문종이한테 엄마 태어난 동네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 오늘. 제가 태어난 동네를 잘 기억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문종이를 데리고 오니까 너무 새삼 좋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 일일 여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문종이랑 이렇게 데이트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자, 네. 여러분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뿌이.
다음에 또 우리 온 가족이 전체로 나오는 또 그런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어디였지?
응. 여기? 여기 시흥.
시흥 콘텐츠 마무리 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했어.